영화 사마귀는 길복순에서 이어지는 스핀오프입니다. MK 차민규의 죽음 이후로 혼돈에 빠진 MK, 휴가를 마치고 돌아온 사마귀와 은퇴했었던 독고 어릴 적부터 친구였던 신재희, 이 세 사람이 얽히고 설키는 것이 줄거리입니다. 영화 사마귀는 누가 주인공인지 모호합니다. 물론 임시완이 연기한 사마귀가 주인공이지만 신재희에게도 꽤 큰 비중이 있고 마치 신재희의 이야기에 사마귀가 얹혀있는 듯한 인상이 강합니다. 영화는 뚜렷한 빌런이 없이 MK의 혼돈과 킬러들과 규칙 그리고 짝사랑, 스타트업과 대기업의 갈등만이 남아있습니다. 청년 세대에게 스타트업은 힘든 일이니 대기업에서 착실하게 월급을 받아라는 것이 주제로 보일 정도로 아무런 주제의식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사마귀와 신재희는 스타트업으로 대표와 부대표로서 갈등을 빚게 되는데 그 갈등이 크게 마음에 와닿지 않고 결국 신재희의 자존심에 대한 상처 때문인 거라는 과거의 서사도 와닿지 않습니다. 후반부에 결국 MK를 먹기 위한 후반전이 시작되는데 왜 이런 싸움을 하고 있는지 주인공 쌤만 알고 있고 보고 있는 관객들은 왜 굳이 싸워야 하는지 명분이 없어 보입니다. 겁먹과 스타일리시에만 몰두했는지 드라마는 포기한 듯한 사마귀였습니다. 그나마 길복순의 등장이 다음 편에 대한 기대감을 심으려고 하지만 넣어두시길 바랍니다. 솔직히 길복순이 넷플릭스를 탔으니 망정이지 후속이 나올 만한 영화는 아니었습니다.
절대 없을 거라고.
한국 영화계가 정말로 OTT 때문이니 힘드니 하는 부분은 이런 영화를 볼 때면 한국 영화계가 안일하게 대처하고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내가 보여줄게요.